저는 요즘 이런 고민을 자주 합니다. 3개월, 41개월 두 아들을 키우다 보면 밥해야 하고 빨래해야 하고 회사 일도 쌓여 있는데 아이들이 자꾸 스마트폰을 달라고 울고 떼를 쓰면 솔직히 그냥 유튜브 하나 틀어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근데 그 순간 늘 마음 한쪽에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이게 과연 잘하는 걸까? 내가 아이한테 편하자고 너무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사실 우리 대부분 부모님들이 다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조금쯤은 괜찮지 않을까? 하지만 미국 소아과학회와 WHO 보고서들을 보면 영유아기의 무분별한 스마트폰, TV, 미디어 노출은 언어 발달 지연, 집중력 저하, 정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듣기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지 않으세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상위 0.1% 부모들이 실제로 실천하는 영유아기 스마트폰, TV, 미디어 노출 관리법을 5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보여주지 마라가 아닙니다. 제가 두 아들을 키우면서 직접 겪어보고 또 국내외 부모님들의 사례를 수없이 듣고 정리한 실행 가능한 방법이에요. 이 5가지만 지켜도 아이는 더 똑똑하고 더 안정적이고 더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인 우리가 덜 힘들어집니다. 제가 얼마 전 경험한 일이 있어요. 둘째가 열이 나서 밤새 안아주고 간신히 아침에 재웠는데 첫째가 갑자기 TV 보고 싶어 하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한계였어요. 그냥 켜주려다가 예전에 읽었던 연구가 떠올랐습니다. 버지니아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단 9분의 빠른 템포 만화 시청만으로도 아이들의 집행 기능, 집중, 자제력이 눈에 띄게 떨어진다고 해요. 그걸 생각하니 아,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하는 게 이 아이의 하루를 바꿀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대신에 아이한테 우리 같이 블록놀이 할까? 라고 했습니다. 놀랍게도 10분쯤 지나니까 TV 보고 싶다는 말이 쏙 들어가더라고요. 이 경험을 통해 확신하게 됐습니다. 부모가 조금만 환경을 바꿔주면 아이들은 충분히 스스로 놀고 배우고 집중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여러분, 아이가 울고 떼쓰는 그 순간 우리가 내리는 작은 선택이 아이의 뇌 발달과 자존감을 평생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 이래서 상위 0.1% 부모들은 다르게 키우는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아, 이건 실천하길 정말 잘했다 라는 순간이 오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게 된 건 아마도 지금 이 순간 당신과 아이를 위한 작은 기적이 시작된 걸지도 몰라요. 당신의 사랑과 노력은 분명 아이의 내일을 바꿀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이 이야기 아빠와도 함께 들어주세요. 둘이 함께 할 때 아이는 더 단단해집니다. 첫 번째 방법, 스마트폰, TV, 미디어 대신 의식적인 대체 루틴을 만든다. 아이 키우면서 이런 순간 많으시죠? 밥해야 하는데, 청소해야 하는데, 아이들이 TV 틀어줘, 핸드폰 보여줘 하면서 울고 불고 할 때 우리는 사실 딱 10분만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버튼을 누르곤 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특히 첫째가 41개월 때 제가 너무 지쳐서 핸드폰을 건네줬는데 잠깐은 조용했지만 그 뒤로 핸드폰 원하는 걸 얻는 방법으로 굳어져 버리더라고요. 그 순간 아, 내가 편하자고 아이 뇌를 빼앗아 버리고 있구나 하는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연구에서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2세 이하 아이들이 하루 1시간 이상 TV나 스마트폰에 노출될 경우 그 뒤에 나타나는 가장 큰 문제는 자율적 놀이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스스로 노는 힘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스스로 놀 수 없으니 더 의존하게 되고 더 보여달라고 울고 떼쓰게 되는 거죠. 결국 부모도 더 힘들어지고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방법이 대체 루틴 만들기예요. 핸드폰, TV를 보여달라고 하는 순간 미리 준비해둔 루틴을 꺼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TV 보여달라고 하면 거실 바닥에 종이 붙여놓고 낙서 시간, 스마트폰 달라고 하면 엄마 아빠가 미리 준비해둔 상자 꺼내기, 블록, 퍼즐, 자동차 스티커, 심지어는 같이 과일 씻기, 빨래 바구니 옮기기 같은 집안일 참여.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아이들은 TV 대신 이런 게 나오는구나 하고 점점 다른 선택을 받아들입니다. 저희 첫째도 처음엔 싫어, TV 보여줘 하고 소리쳤는데 제가 블록을 꺼내서 이거 자동차 주차장 만들까? 하니까 처음엔 삐딱하게 보다가도 5분 뒤에는 완전히 몰입해 있더라고요. 그날 제 마음속에서 정말 큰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아이들은 대체할 게 있으면 충분히 다른 세계로 들어갈 수 있구나. 여러분, 스마트폰과 TV를 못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그 자리를 조금 더 따뜻한 경험으로 채워주는 것. 그것이 바로 상위 0.1% 부모들이 실천하는 비밀입니다. 아이들은 화면이 아니라 부모가 준비해주는 작은 루틴 속에서 뇌가 자라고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엄마 아빠가 나와 함께 해줬다는 기억이 아이의 자존감을 평생 지켜줍니다. 두 번째 방법, 시간을 없애지 말고 시간을 설계한다. 많은 부모님들이 스마트폰, TV 아예 보여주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근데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저도 퇴근하고 들어오면 하루 종일 아이랑 씨름했던 아내가 당신이라도 좀 틀어줘, 나 10분만 좀 숨 돌리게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저는 진짜 고민됩니다. 아예 안 보여주자니 너무 힘들고 그냥 켜주자니 불안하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지? 여기서 중요한 게 시간을 없애는 게 아니라 시간을 설계하는 것이에요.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이들이 하루에 30분 이내로 정해진 시간에만 미디어를 접할 경우 인지 발달과 사회성에는 큰 부정적 영향이 없고 오히려 부모가 적절히 개입하면 학습 효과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즉, 문제는 얼마나 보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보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은 미디어 타임을 아예 루틴으로 정해놨습니다. 식사 후에 10분, 잠자리 준비 끝내고 10분. 이렇게 정해두니 아이도 아, 지금은 안 되는 시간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더라고요. 특히 첫째가 TV 보고 싶어 하고 뗐을 때 제가 응, 우리 미디어 타임은 저녁 밥 다 먹고 나서야 라고 말하면 처음에는 울었지만 며칠 지나니까 스스로 기다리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아, 시간은 빼앗는 게 아니라 약속처럼 정해주는 게 답이구나. 이걸 실천하고 나니 저도 아내도 한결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아예 금주의 죄책감도 없고 마구 보여줬다는 후회도 없는 거죠. 부모가 시간을 설계해 줄 때 아이는 단순히 TV 보는 시간을 배우는 게 아닙니다. 기다릴 줄 아는 힘, 약속을 지키는 힘, 절제하는 힘을 배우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주는 건 미디어 시간이 아니라 평생을 살아가는 힘이에요. 그 힘이 쌓이면 우리 아이는 단단하고 똑똑한 어른으로 자라게 됩니다. 세 번째 방법, 화면을 껐을 때 아이의 뇌를 살리는 대화법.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이에게 이제 TV 끝 하고 끄는 순간 울고 불고 바닥에 드러눕고 집안이 전쟁터가 되어버리는 순간이에요. 저도 첫째가 3살쯤에 TV 껐다고 하루 종일 투정 부려서 아내랑 저랑 서로 화내고 결국 서로 지쳐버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아, 차라리 그냥 켜둘 걸 하고 후회했어요. 근데 연구를 보니 이 상황은 너무 당연한 거였습니다. 미국 위스콘신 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이들은 화면을 볼 때 뇌가 수동적 모드로 바뀝니다. 쉽게 말해 뇌를 잠깐 꺼둔 상태라는 거죠. 그러다 갑자기 꺼버리면 아이 입장에서는 즐거운 세상이 사라졌다는 충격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울고 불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껐을 때 그냥 그만 이라고 끝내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뇌를 다시 깨워주는 대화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희 집에서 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TV를 끄고 나면 저는 꼭 브릿지 대화를 합니다. 이제 끝. 자, 우리 방금 본 내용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저 강아지 귀엽지 않았어? 우리 강아지 인형 찾아볼까? 공룡 나왔는데 집에 있는 공룡 장난감으로 이어서 놀까? 이렇게 대화를 이어주면 아이 뇌가 끊겼다는 느낌 대신 다른 놀이로 이어진다는 경험을 합니다. 첫째가 이 방법을 쓰고 나서 예전처럼 바닥에 드러눕는 일이 확 줄었어요. 심지어는 아빠 그거 진짜 있어? 우리 해볼까? 하고 눈을 반짝이며 달려드는 순간도 있었죠.
그날 제가 느낀 건 아이한테 필요한 건 화면이 아니라 함께 이어주는 대화였구나 라는 겁니다. 부모가 꺼주는 건 TV가 아니라 아이 마음속의 허전함과 공허함일지도 모릅니다. 그 공허함을 대화로 채워줄 때 아이의 뇌는 다시 살아나고 아이의 마음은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하는 안정감을 얻습니다. 결국 아이는 미디어에서 배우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의 말 한마디에서 세상을 배우는 것입니다. 네 번째 방법, 환경을 바꾸면 아이가 달라진다. 아이 키우다 보면 이런 고민 많으시죠? TV, 스마트폰 안 보여주면 그럼 애는 뭐하고 놀지? 저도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거실에 장난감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아이들은 꼭 아빠 TV 보고 싶어만 외치더라고요. 그때 저는 속으로 아니 장난감이 저렇게 많은데 왜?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정답은 환경에 있더라고요. 미국 스탠퍼드 대학 아동발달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 환경이 단순하고 아이 눈높이에 맞게 배치될 때 아이들은 스스로 놀이에 몰입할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반대로 장난감이 많거나 정리되지 않고 너무 자극적인 물건들이 있으면 아이 뇌가 과부하가 걸려서 오히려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가장 쉬운 선택지, TV나 스마트폰으로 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집은 환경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거실의 장난감을 모두 치웁니다. 처음엔 아이가 화를 냅니다. 매일 2개에서 3개만 꺼내놓습니다. 아이가 질리면 다시 바꿔줍니다. 로테이션 방식. 이렇게만 했는데 놀랍게도 첫째가 TV 찾는 횟수가 줄었어요. 특히 블록을 꺼내놓으면 20분 동안은 혼자 몰입해서 놀더라고요. 이건 저희 부부에게도 정말 큰 선물이었어요. 그 20분 동안 저희는 숨 좀 고를 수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아이가 스스로 놀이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전엔 아빠 심심해만 했는데 이제는 아빠 이걸로 다리 만들어 볼까? 하고 자기 생각을 펼치기 시작했어요. 그걸 보면서 저는 아, 환경 하나만 바꿔도 아이의 뇌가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하고 감탄했습니다. 부모가 다 해줄 필요 없습니다. 그저 환경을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스스로 몰입하고 배우고 자라납니다. 우리가 치워주는 건 장난감이 아니라 아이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잡음일지도 모릅니다. 그 자리를 채우는 건 아이의 상상력과 자율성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결국 TV와 스마트폰이 절대 줄 수 없는 선물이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 부모가 보이는 화면 습관이 곧 아이의 미래. 제가 두 아들을 키우면서 제일 크게 부끄러웠던 순간이 있어요. 첫째가 저를 똑바로 보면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빠, 핸드폰 그만 보고 나 좀 봐. 순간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아이가 TV 보는 걸 막으면서 정작 나는 아이 앞에서 하루 종일 핸드폰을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우리 부모들 다 그렇잖아요.
잠깐 쉬려고 혹은 답장하려고 들었는데 어느새 10분, 20분 흘러버리고 그때 아이는 우리를 똑바로 보고 있는 겁니다. 영국 런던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스마트폰을 자주 확인하는 가정의 아이들은 정서적 안정감이 낮고 심지어 언어 발달 속도까지 늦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이 뇌 발달에 가장 중요한 건 눈 맞춤과 대화인데 부모가 고개 숙이고 핸드폰만 보면 아이 뇌가 받을 자극이 줄어드는 거예요. 즉, 아이들은 화면이 아니라 부모의 눈에서 배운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집은 작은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밥 먹을 때 핸드폰을 식탁 위에 두지 않는다. 아이랑 노는 30분은 무조건 무폰 타임으로 정한다. 처음에는 솔직히 힘들었어요. 일하다 온 톡이 신경 쓰이고 습관처럼 폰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몇 주 지나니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째가 갑자기 이렇게 말했어요. 아빠, 나랑 눈 마주쳐줘서 고마워. 그 말 듣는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건 장난감도 비싼 교육도 아니었어요. 그저 부모가 진심으로 바라봐주는 눈, 함께 웃어주는 시간이었어요. 부모가 화면을 끊을 때 아이도 자연스럽게 화면보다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내려놓는 그 순간 아이의 마음속에는 나는 중요한 존재구나라는 자존감이 자랍니다. 결국 우리가 보여주는 모습이 아이의 미래 습관이 되고 아이의 성격이 되고 아이의 인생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잠깐이라도 아이 눈을 똑바로 바라봐 주세요. 그 눈빛 하나가 우리 아이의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방법. 이 5가지는 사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부모인 우리가 조금 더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일 뿐이에요. 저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지칠 때가 있고 아이 울음 앞에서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가 내리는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아이의 평생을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스마트폰 한 번 덜 보여주는 그 순간이 아이의 집중력을 지켜주고 부모가 눈을 마주쳐준 그 짧은 순간이 아이의 자존감을 평생 단단하게 세워줍니다. 여러분, 육아는 완벽함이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작은 반복입니다. 그 작은 반복이 모여 우리 아이를 똑똑하고 따뜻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자라게 할 거예요. 혹시 지금도 죄책감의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내가 너무 많이 보여줬나? 내가 실수했나? 그렇다면 이 영상을 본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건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오늘부터라도 바꿀 수 있는 용기를 내는 부모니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건 아마도 여러분과 아이에게 주어진 작은 기적일지 모릅니다. 그 기적을 믿고 우리 같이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이의 눈을 잠깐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는 TV보다 스마트폰보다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야. 그 말 한마디가 아이의 내일을 바꿀 겁니다. 감사합니다.